네, 어텐션 뉴스 오늘 구병수 기자 나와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오늘 가져온 소식 어떤 겁니까?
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모두 노벨상과 관련된 소식인데요.
네.
먼저 그 한강 작가가 이제 김대중 전 대통령, 작고한 김대중 전 대통령에 의해서 두 번째 한국인 노벨상 수상자가 됐는데 노벨상 홈페이지에는 이렇게 나와 있지 않고 한국 출신 수상자가 3명으로 이렇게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요?
그 노벨위원회 홈페이지를 보면 한국 출신 수상자는 3명으로 되어 있는데요.
네.
1987년 노벨 화학상을 받은 찰스 피더슨이 첫 번째 주인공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 노벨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는 그 이력을 보면요. 대한제국 시절이 1904년 10월에 부산에서 태어났습니다. 출생이 부산이고요.
네.
노르웨이 출신 선박 기술자인 아버지, 그리고 한국에서 일하던 일본 여성을 만나서 피더슨을 낳은 건데요.
음.
피더슨은 8살 때 한국에 살다가 8살 때 이제 일본으로 건너갔고 미국 대학에서 진학을 했습니다.
네.
그 MIT, 그러니까 매사추세츠 공대죠. 거기 석사학위를 취득한 그가 이제 박사학위를 받지는 않고요.
음.
미국 듀폰사의 잭슨 연구소에서 연구원으로 일하던 중에 크라운 에테르라는 유기화합물을 발견한 공로로 노벨 화학상을 타게 됐습니다.
음. 음. 네.
그는 이제 박사학위가 없는 최초의 또 노벨 화학상 수상자가 되기도 했는데요.
음. 그렇군요.
수상 당시 당연히 피더슨의 국적은 미국이었지만 노벨위원회는 국적이 아닌 출생지를 기준으로 그를 한국 태생으로 분류를 한 겁니다.
네. 아, 출생지를 기준으로.
네, 그 이유가 그 노벨상의 창시자죠. 알프레드 노벨이 후보자의 국적을 고려하지 말고 상을 주라는 유지를 남겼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아, 네네. 국적에 따른 편견 같은 걸 없애겠다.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어느 나라 출신이냐가 아니라 인류에 얼마나 공헌했냐를 따지자는 그런 뜻이라고 하는데요.
음. 음. 네.
그래서 노벨위원회는 홈페이지에는 수상자의 국적이 아닌 출생지, 그리고 이제 소속 기관, 뭐 수상 이유 등을 명시하고 있다고 하네요.
음.
김 전 대통령이 24년 만에 노벨상 수상자가 나왔으니 물 들어올 때 노저우라고요.
그렇군요.
<laughs> 제3, 제4의 실제 한국인 수상자가 계속 나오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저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다음 소식도 전해 주시죠.
또 작가 한강 그 소식인데요.
네.
노벨상 상금이 약 14억 원이 된다는 다들 알고 계실 텐데 이 상금을 독도 평화 사업에 기부하겠다는 내용의 가짜 뉴스가 유통이 됐어요.
네. 아, 가짜 뉴스예요?
그렇습니다. 오늘 그 페이스북이나 그 SNS에 보면요.
네.
지난 10일 한강이 노벨문학상 수상자로 선정된 이후에 대한민국 최초 노벨문학상 수상 소설가 한강, 그리고 노벨상 포상금 전액 독도에 기부라는 제목의 내용이 소식이 퍼졌습니다.
네. 네.
가짜뉴스의 썸네일에는 한강의 얼굴과 함께요. 지금 화면에도 나오고 있는데 태극기 배경에 독도 사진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네, 화면에도 그러네요.
그 한강의 공식 발언인 것처럼 포상금 전부 독도 평화 위해 기부하겠다 이런 인용 문구도 쓰여 있는데요.
네.
여기에 낚인 누리꾼들이 또 아주 맹렬하게 댓글을 달기도 했는데 어지러운 시국에 단비 같은 소식이다. 뭐 차기 대통령으로 출마해야 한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요. 진정한 애국자이고 보물이다. 뭐 사실 이걸 떠나서라도 뭐 이런 칭찬을 듣기 마땅한데 이 가짜 뉴스에 또 이렇게 흥분해서 댓글을 달기도 했습니다. 조회수도 수십만 건이 넘었고요.
예.
이 가짜 뉴스를 클릭하면 또 다른 가짜 뉴스로 연결이 되는데요. 국가대표 탁구 선수죠.
오호. 네.
그 신유빈 선수가 메달 포상금 전액을 또 국군에 기부한다는 등의 다른 가짜 뉴스가 연이어 볼 수 있습니다. 뭐 조회수를 늘리기 위한 알량한 속임수인데 한강이 지난 11일 날 출판사를 통해서 그 짤막한 서면 수상 소감을 전하고 그 이후로는 공식적인 인터뷰를 한 적이 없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뭐 이런 얘기가 다 온 거 당연히 가짜 뉴스죠. 뭐 육성 소감은 오는 12월 10일 스웨덴에서 열리는 노벨상 시상식에서 들을 수 있겠죠. 뭐 유명세를 타면 가짜 뉴스는 덤으로 당연히 덤으로 돌아오는 것처럼 이렇게 계속 그 반복이 되고 있는데요. 지난달에는 그 노소영 아트센터 나비관장이 파리올림픽 그 배드민턴 금메달리스트죠.
네.
안세영 선수에게 50억 원을 기탁한다는 게 가짜 뉴스가 돌았어요.
가짜뉴스.
그래서 안세영 측이 연락 온 바가 없다 이렇게 <laughs> 직접 부인하기도 했습니다.
네.
기부를 한다고 하는 뭐 악의적인 가짜 뉴스는 아니니까 봐줘야 할까요? 성경을 읽기 위해 은촛대를 훔쳤다고 용서가 되지는 않습니다.
네. 한강 작가도 참 난처할 것 같습니다. 도대체 이런 가짜뉴스, 허위 정보 누가 왜 만드는지 이해가 되지 않네요. 다음 소식도 전해주시죠.
네, 그 책을 한 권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국가는 왜 실패하는가라는 그 2012년에 나온 책이에요.
네.
12년이 지난 책인데 이 책을 소개하는 이유는요. 그 공동 저자인 미국의 그 다론 아제모올루 그리고 제임스 로빈슨이 올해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을 했기 때문인데요.
네네. 네.
이게 시사하는 바가 굉장히 큽니다. 이 책이 이제 정치적 의사결정이 소득 분배 과정에서 사회적 대다수가 참여하지 않고 이렇게 참여했느냐 여부 그리고 소수 엘리트와 지배층이 장악했느냐에 따라서 어떤 나라는 가난해지고 어떤 나라는 부유해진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즉 어느 사회에 존재하는 일련의 규칙 그리고 사회를 움직이는 작동 방식이 포용적이냐 아니면 착취적이냐에 따라서 그 사회의 발전이나 번영이 달려 있다고 하는 건데요.
네네.
근데 이제 아제모올루와 또 한 명의 수상자인 사이먼 존슨이라는 MIT 교수가 오늘 수상 인터뷰를, 그러니까 최근에 수상 인터뷰를 했는데 한국의 경제 발전을 이렇게 비교를 한 거예요. 바람직한 제도로 이뤄낸 대표적 성공 사례라고 본 겁니다.
네.
그러니까 한국은 포용적 제도를 취해서 이렇게 발전을 했고 반면 북한은 소수의 이익을 누리는 체제라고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한번 읽어볼 만한 책이라고 강추를 하고 싶은데요. 우리 사회가 정말 포용적 사회로 가고 있는지 아니면 다원주의 사회로 진짜 진행되고 있는지에 대한 물음을 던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그렇군요. 여기까지 듣겠습니다.